듬성듬성 타가지고 저쪽까지 갔던 양이 말이야.
화마가 쓸고 갑니다. 여기는 하동 옥정 산불 현장. 이 불이, 산불이 무서운 게 이런 겁니다. 지금 소방차들 와 있어도 소방차들 와 있어도 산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 바람이 이렇게 불어가지고 속수무책이네. 연기가 더 심하게 난다. 밑으로 이제 저, 저 넘어서.
저 산 뒤에는 많이 크게 났는데.
아, 크게 났어요.
저쪽에 불이 탔는데.
그 타고 지나왔죠. 지금. 저 지나왔어, 지금. 저 밭이고 뭐 싹 다 지나왔잖아, 지금. 저 안에 산속에 지금 뿔긋뿔긋 하는 거 보니까 소방대원들 저, 저 안에 있다, 지금. 산속에 저기요.
있다고 지나친들이.
저거 봐라. 불요? 빨간 거요? 아닌데, 연기는 이쪽에서 나는데. 맞다, 예.
어.
저, 저 산속에 지금 불이 붙어가지고, 뭐, 불이 먼저 간다, 이봐라. 연기는 이쪽에서 나는데. 예?
바람이 이쪽으로 보니까 이쪽으로 다 나가네 진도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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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이쪽에 타가지고 이러고 간단 말이야, 불이 지금.
어. 저게 지금 뒷바람 타니까 속도가 느린 거야, 이거. 연기보다 불이 지금 먼저 가고 있어, 지금. 저 산은 지나왔고, 저 불길이 지나왔고. 이거 금방 내려오겠는데, 일로.
여기 뭐, 모다를 돌려가지고 물을 끄는 거예요.
그런가 봐. 연기보다 지금 한, 한 이십, 삼십 미터 지금 뭐, 먼저 내려오고 있어요. 여기는 지금 산청 하동 화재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저쪽에 능선에 지금까지 산불이 왔습니다. 지금 연기가 산 너머에서 연기가 오르고 있는데, 지금 오늘 의성 산불 화재 현장에서 헬기 추락 사고로 인하여 헬기 화재 진압이 전면 중단되었다고 합니다. 지금 여기는 바람이 지금 점점 세차게 불어오고 있습니다. 저기도 연기도 더 지금 더 많이 피어오르는데 지리산입니다. 여기가 지금이라도 비가 쫙 떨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여기 청정계곡 중산리에 불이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큰일입니다. 지리산으로 저렇게 올라가면 잡을 수가 없는데 큰일입니다. 국민 여러분, 이 소방대원 여러분들에게 응원을 박수를 보냅시다. 이 계절에는 절대 화기를 가지고 들판이나 산 가까운 데서 불을 다루면 안 됩니다. 큰 재앙입니다. 재앙. 지리산 넘어왔습니다. 심각합니다. 보는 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심각합니다. 이 곧 지리산, 이 지리산 천왕봉이 멀지 않은 곳인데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산청 중산리 화재 현장입니다. 큰일입니다. 재앙입니다. 재앙. 연기가 엄청 피어나죠. 재앙입니다. 재앙. 바람이 점점 세지고 있습니다. 저 산을 싹 다 태웠어요. 강이 저
보이지 모르게 난리 났어.
불이 저 강으로 넘어가지고 강 가운데까지 다 태우고 가네. 강 가운데까지 다 태워버리고. 강 가운데 싹 다 태워. 야, 겁났겠네 이 사람들. 아이, 불냄새.
방에도 이렇게 날라왔나? 저 헬기 물, 물 떠가지고 가네.
어, 어.
예.
여기 지금 불, 물 들어오네 지금 이거. 여기는 지금 산청 산불 현장입니다. 산청군 시천면 일단 연기가 자욱합니다. 지금 불이 저까지 지금 엄청 타고 있습니다. 지금 헬기가 자, 이제 진화 작업을 시작한 모양인데 헬기 한 대 가지고 저거 되나 저거. 저 큰 산에 저거 재앙입니다. 재앙.
산청군 시천면 일대를 다 태우고 지금 지나갑니다. 지금 헬기가 물을 싣고 이륙합니다. 헬기가 물을 싣고 이동합니다.